훨씬 쉬워. 이게 그리고 그 별이 많이 안 필요해. 그러니까 별이 없어도 스테이지가 갈 수 있을걸? 그래서 one보다 훨씬 쉬워.
설거지도 하래.
아, 설거지쯤이야.
내가 썰래.
새우초밥이네 이번에. 새우초밥. 밥.
오,
밥해 밥.
오이 있잖아요. 오이, 오이 하세요.
오이를 줘야지.
뭐야? 이게 오이야?
오이 줬잖아요.
오이를 어디다 줬어? 아, 뭐야, 잠시만.
오이초밥 나갑니다.
저거 접시. 접시를 내가 저기서 가져올게. 나머지는 넌 할 거 해.
아, 접시.
근데 밥을 다 올려놓으면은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요?
그게 아니라 새우가 나가야 되는데 접시에
오이 두 개만 주세요. 오이 두 개만. 내가 줘야겠네.
응. 어, <laughs> 이 밑에. 우선 이거부터 나갈게.
밥은 계속 지어놔야 돼.
나가고. 응.
뭐야? 왜 안 나? 합쳐. 파란색.
알 수가 없어.
안 합쳐져. 된 거 아닌가? 그치?
됐어.
그다음에 새우. 어, 오이? 어. 새우가 먼저인데? 아, 접시 어디 갔어?
오케이, 그거 나가고. 아이고, 밥을 미리 안 지어놨네.
밥을 줘야 돼요, 저한테.
아, 몰랐어.
꼬린.
이미 끝났네.
새우 나갔다. 새우나 하나 나가자.
아니, 저 밥해서 줘. 밥 줘. 여기다 합쳐.
<laughs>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충분하지.
맞아.
340점쯤이야.